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드 있는 걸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마메 아마메.
초코티백 스튜디오. 진짜 오랜만에 하고 몇 판 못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.
어디로 도망가든. 너무 쉽. 충격 화살.
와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제, 제 죄송합니다.
그림자 소환. 어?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야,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. 오멘님 진짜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제트가 죽었습니다.
클러치.
세이지 어디로 갔을까?
잘했어, 오멘. 좀 웃어보라고.
잘했어 오멘, 좀 웃어보라고. 오멘님 진짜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제트가 죽었습니다.
오멘님 오멘님 선물 드림 선물 드림.
우리 요루 말투가.
아니 제트 넌 가만히 있어. 내가 내가 선물 드려야 되는 부분 중에 부분 부분.
오멘 인기가 많은데? 부럽다 인기.
스파 따라와봐.
앞쪽을 정찰한다.
나머지는 돌리지 말고.
어? 와, 이거 뒤로 돌아왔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 미드로 올 줄이야.
저런. 스파이크 확보.
나 이드 돌려도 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와우.
와? 저 표정들 좀 봐.
에이스 지리네?
빠밤 빠밤.
나랑, 나랑 체임버는 거의 없는 존재인데?
이 프로토콜 주면은 나 진짜
<laughs> 어떡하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와, 나 죽을 뻔했다. 와, 오멘님이 나 살려주셨어. 요루가 먼저 봐야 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번에 자선 진짜 잘 나왔던데.
날아볼까? 적 표시. 평온.
오우.
얘가 어딘지 몰라가지고, 와, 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아, 아.
이제 조용히 해.
그래, 개피 하나, one, two, three.
날아볼까? 적 표시 완료. 충격 화살이다.
오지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, 요, 요! 와, 우리 에코 라운드 이겼다, 와! 와, 에코 라운드 이겼다, 와.
끝날 때까지
숨 참았다.
에코 라운드 이긴 거면 진짜.
여기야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내버렸어.
아, 밑에 있는 걸.
드론 출격. 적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마메 아마메.
<laughs>
아, 까비. 쏘리 쏘리. 메인 브리핑 하지 말걸.
아니, 그 총이 총 짧은 게 문제.
개 모양, 개 모양이.
나, 나 밴달인 줄 알고 있었네.
뭐지?
아니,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서 적 발견.
메인.
도망칠 곳은 없다. 놈들이 저기 있다.
맞죠? 나이스.
굿.
얘들아, 개 모양이 어땠냐고, 보, 얘들아, 개 모양이
고생했어요.
수비팀 승리.
어땠냐고 전해달래.
오늘 우린 죽지 않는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
씨.